이스트가 필요해?
음. 이스트로 언제까지 어디까지 가는 건데 이게 이스트로. 이스트로 달리래요 여러분. 이스트로. 음. 이스트로 누가 훔쳐갔어? 내가 봤을 때.
이스트가 왜
우리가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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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여기 있었어.
어머나. 이스트가 아니 이거 퀴즈였잖아. 다시 다시.
어. 여러분 이스트 여기 있습니다. 아 여러분 다 같이 못 맞췄네. 멍멍.
강민이 근데 안 써. 버렸나봐.
아 그걸 왜 버려요? 난 원래 형 아끼는 거 잘 안 쓰는 거예요.
뭔 소리야?
진짜예요.
너 아끼잖아.
정말 치지 마.
아, 난 진짜 어머나.
케이스가 살짝 별로긴 했어.
아, 뭔 아, 소리야.
소... 어머나.
이뻤는데.
진짜. 아, 나 진짜 이쁘다 생각해요.
아.
난 진짜 그 지갑하고 그런 것들 모아두는 그 그게 있어요. 서랍이 있는데 거기 그냥 다 모아둔 거예요, 진짜.
아, 헌 형이 준 건 별로고 기본 케이스가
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일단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일단 얘를 다 쓰고 얘가 좀 헐 거란 말이에요.
아, 다 쓰고 핸드폰을 바꾸고 그냥 공기계로 이거 쓸 때 그냥 대충 쓰겠다.
양양양. 어머나. 어머나. 멍멍.
왜 이렇게?
난 베러다 선물해준다 생각해야 될 것 같아.
난 밝은 조명에서 하고 싶은데.
아 있어봐.
좀...
켜줄게. 아, 어 핸드폰 이 퍼센트 충전됐어.
그러지? 아니야. 어머나.
아니야.
어머나.
아니야.
아니야 이 조명.
어, 정육점.
켤 거야, 켤 거야.
정육점이래. 오늘 허벅지 허벅지 왕자 컨셉.
오! 아 오늘 지비티비 아프시겠네요.
허벅지가 잘 보이네.
어 여기도 뭐 보이는.
오!
오! 야,
오! 어 잠시만.
네. 잠시만요.
어 어머나.
배가 배가 다 보였어.
어머나. 배가 이렇게 나오네.
뭐야?
삼십육 초 스탑하면 배가 보입니다, 여러분.
여러분 삼십육 초.
네. 멍멍.
첫 돌을 맞이했습니다.
와우. 고맙고 사랑하고 말로는 오 깜짝이야. 네. 어 다.
어 이거 뭐야? 아, 아 이걸 또 준비해 주셨네.
우리다 우리.
어머나.
우리.
어머나.
아, 아 이렇게 서프라이즈로.
아 나 깜짝 놀랐어.
아 깜짝 놀랐네.
하는데.
누구세요? 인데요 진짜 몰라요. 지도 친구? 얘 그리신 건데. 여기. 텔레토비. 아 텔레토비 아니에요 얘는. 시청률 몇 나온대요 시청률?
만화가 아니에요.
아 만화가 아니에요?
인삼처럼.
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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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저 부산 사람.
흔들어.
이거 아니 이거 아니.